정서 조절 이론. 글로스의 정서 조절 이론에 따르면 개인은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정서 조절 능력이 부족한 경우 분노나 불만이 즉각적이고 과도하게 표출될 수 있다. 진상행동은 이러한 정서조절 실패의 결과로 해석될 수 있다. 자존감과 불안의 상관관계. 로젠버그의 자존감 이론에 따르면 낮은 자존감은 외부 자극에 대한 과민한 반응을 유발한다. 자신이 무시당하거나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이를 과도하게 방어하기 위해 공격적이거나 요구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사회 문화적 요인. 사회적 기대와 성 역할 규범은 여성의 감정 표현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전통적으로 억제된 감정 표현이 요구되는 환경에서 누적된 스트레스가 특정 상황에서 폭발적으로 표출될 가능성이 높다. 또한 소비자 중심 사회에서 고객으로서의 권리가 과도하게 강조될 경우 진상행동이 정당화되는 인식이 형성될 수 있다. 진상행동의 주요 심리적 특징. 통제 욕구. 자신의 환경이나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구가 강한 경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불안과 분노를 느낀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타인에게 과도한 요구를 하거나 지시적인 태도를 보인다. 피해자 의식. 자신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인식하는 경향이 강하다. 실제 상황과 무관하게 억울함이나 차별받음을 과장하여 표현하며 이를 통해 정당성을 확보하려 한다. 과도한 인정 욕구. 타인의 관심과 인정을 받지 못할 때 불안감을 느끼며 이를 보상받기 위해 과장된 언행을 보인다. 이는 내면의 결핍된 자존감을 외부 반응으로 채우려는 시도로 해석된다. 감정적 충동성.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순간적인 분노나 불만을 즉각적으로 표출한다. 이러한 충동성은 후회나 죄책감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